구암고 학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수능주를 맞이해서 학교에서 원격 수업을 전환했는데 선생님이 맡은 조합 부분을 여러분과 배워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유튜브 특성상 너무 길면 학생 여러분들이 보기 힘들기 때문에 10분 내로 선생님이 간략하게 꼭 나올 만한 걸 끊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배울 부분은 조합인데 사실 이 조합은 알기 전에 저번 시간에 배운 순열을 알아야 되죠. 그렇죠? 순열과 조합 간의 관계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 교과서 보면 268페이지 보면 조합이 나와 있죠. 순열에서 가장 큰 차이점이 뭡니까? 얘는 순서를 생각했다면 얘는 순서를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세 개의 문자 ABC가 있습니다. 이 중에 두 개를 뽑는다면 여기서는 경우가 많이 나오겠지만 조합에서는 AB를 뽑고, 그쵸? BC를 뽑고 AC를 뽑고 이런 세 가지밖에 안 나오는 거죠. 그럼 이런 걸 어떻게 공식화를 만들고 유도를 하느냐 보면 우리 오른쪽 페이지 보면 알겠죠. 순서를 생각하지 않고 만드는 게 조합이다. 그런데 조합을 순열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교과서처럼 교과서 269페이지 보면 1, 2, 3, 4를 나왔는데 이 중에서 세 개를 택한다? 그러면 조합이랬죠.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1하고 2하고 3을 뽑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1하고 2하고 4를 뽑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1하고 3하고 4를 뽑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2하고 3하고 4를 뽑는 경우가 있죠. 만일에 얘를 우리가 순열로 바꾼다. 즉 순열로 바꾸면 어찌 되냐면요. 이들은 1, 2, 3을 순서가 있게 배열된다면 앞에 1이 오는지 다 다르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얘 1, 2, 3 맞죠? 1, 3, 2, 2, 3, 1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나올 겁니다. 아, 순서대로 적어볼까요? 그러면 2, 1, 3, 2, 3, 1, 3, 1, 2, 3, 2, 1 이렇게 순서대로 6개가 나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다 나오는 거죠. 우리 교과서에 있는 거 생각해 볼게요. 다 나온답니다. 그럼 무슨 말이냐? 우리가 배운 앞에는 4C3이었죠. 근데 각각이 몇 가지 나옵니까? 6가지 나왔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4C3 곱하기 3팩. 이 세 개를 배열한 게 6가지거든요. 이게 다 곱해진 게 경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경우가 나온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알 수 있듯이 얘는 반대로 말하면 어찌 됩니까? 4C3은 4P3에서 3을 나눠줘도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교과서 넘어갈게요. 270쪽에. 그래서 이 공식이 나옵니다. NCR은 우리가 NPR에서 R 팩토만큼 나눠주라. 그래서 이 공식이 나오는 거죠. 똑같은 거죠. 그러면 NPR이 뭐냐면 N 팩토리얼에 N-R 팩토리얼였습니다. 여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전혀 어려운 내용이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볼까요, 선생님? 예를 들어볼까요?
자, 7C3이 있습니다. 그러면 NPR로 풀면 똑같거든요. 7P3을 3팩 나눠주는 거니까 얘를 적어볼게요. 7P3 뭡니까? 7이 3번 나가면 되는 거죠. 7이 3번. 3은 끝까지 나가면 되는 거니까 결론 말하면 7, 5, 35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8C4를 해볼까요? 그러면 얘도 8P4에서 4팩을 나눠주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 맞습니까? 예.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8P4에 4팩을 나눠주면 우리가 적으면 됩니다. 8이 8번 나갔다가 4가 이렇게 나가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보겠습니다. 그냥 계산은 여러분들 간단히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맞죠? 어떻게 됩니까? 2, 5, 10, 7이니까 70 되겠죠. 그래서 교과서에 있는 밑에 문제들은 이거와 크게 크게 어렵지 않은, 발달되지 않은 문제거든요. 충분히 풀면 되고요. 물론 밑에 예제 1번하고 따라하기 문제는 잘 보면 좀 어려운 게 있을 수 있지만 선생님이 어차피 수업 시간에 다 풀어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하면 되는데 사실은 오른쪽 페이지에 공식 나오는 것들을 학생들 많이 어려워해서 이번 기회에 원격 수업을 맞이해서 한 번 더 보여줄게요. 요거는 질문이 좀 들어왔거든요. 자, 중요한 식이 뭐냐면 우리 예제 2번입니다. 271쪽에 NCR은 NC의 N-R이라는 공식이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 100C에 98이면 그냥 100C에 2를 하면 된다는 거죠. 이게 생각해보면 똑같아요. 얘가 100이 쭉 나가서 98번 나가도 또 98 나눠주면 똑같은 거예요. 이거랑. 그럼 얘가 훨씬 쉽다는 거거든요. 당연히 학생들이 이걸 계산할 겁니다. 그럼 왜 그런지 증명을 해봐야 되겠죠. 그죠? 자, NC n-를 해볼게요. 그럼 n factorial 줬고요. n에서 n-r을 빼서 factorial 해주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어차피 n이 없어지죠. 그래서 얘는 똑같이 보면 n factorial에 여기가 r factorial n-r factorial. 얘도 어차피 적으면 n factorial에 n-r factorial r factorial. 자리만 바뀐 거지 똑같잖아요. 그래서 성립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밑에 문제 3번 보세요, 여러분들. 문제 4번은 선생님이 뭐 생각해야 되는데 문제 3번의 증명이라서 이거를 또 질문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사실 이건 고등학교 2학년 올라가서 확률과 통계를 배우면 파스칼 삼각형 배우면 또 나오겠지만 우리 고1 문제에서는 이것만 근본적으로 풀어도 증명할 수 있어도 되거든요. 이렇게 볼게요. NCR은 n-1의 C에 R 더하기 n-C의 R-1이 된다는 겁니다. 자, 간단히 기억할 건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이렇게 될 때 따라간다는 거죠. 자, 이걸 증명해 볼게요. 오른쪽부터 적어볼게요. 이거는 n-1 factorial 그리고 n-1에서 r 빼고 r factorial 더하기 n-1 factorial 여기서 n-1에서 r-1 뺀 다음에 Factorial 한 다음에 r 마이너스 factorial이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맞습니까? 예. 그럼 얘 보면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볼 때 여러분 또 헷갈릴 수 있는 게 3 factorial 분의 1 더하기 2 factorial 분의 1을 계산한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당연히 통분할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거는 3 곱하기니까 여기다가 3을 곱하고 3을 곱해야 되는 겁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럼 이걸 보면 비교해 볼게요. 여기는 지금 1이 생략되고 n-r factorial이거든요. 그럼 얘는 숫자를 뒤로 보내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왼쪽하고 오른쪽 비교했을 때 오른쪽이 더 배수잖아요. 3이 더 크니까 3을 곱하는 것처럼 얘도 n-r인데 n-r 빼기 1은 한 칸 작기 때문에 여기다 r을 곱해주고 분자 r을 곱해주면 됩니다. 그럼 얘는 끝났고 얘 비교해 볼게요. R하고 r-1 세모할게요. 당연히 r이 더 크니까 여기도 r을 곱해준 만큼 r을 곱해줍니다. 이해됩니까? 그러면 정리해 볼게요. 얘는 어떻게 되느냐? 얘가 똑같이 n-r factorial 되는 거죠. 그리고 r factorial 분의 n-1 factorial 곱하기 r 더하기 여기는 r factorial 되는 거죠. n-r factorial r factorial 맞죠? 그럼 분모 똑같이 통분됐죠? 위에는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게 뭐냐면 n-r 빼기 1에서 여기 r을 곱했죠? 죄송합니다. 여러분 보죠. 잘 보세요. n-r이고 r 빼기 1이니까 여기는 n-r만큼 곱해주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 다 했던 거지만 이렇게 맞죠? 여기는 r이니까 그대로 r 맞죠? 예, 맞습니다. 그럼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는 이렇게 되는 거죠. NG 없이 그대로 가야 됩니다. 선생님하고는. 자, 그러면 보세요. 이렇게 적으면 분자를 통분할 수 있는 게 보이죠? 얘가 통분되겠죠? 그죠? 네, 통분됩니다. 그러면 n-1 factorial 적고 n-r 더하기 r 적으면 이렇게 되죠. 자, n-r factorial 곱하기 n이 과연 뭐가 됩니까? 그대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게 뭡니까? 앞에 배웠던 이거, 이게 이거니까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공식이 유도가 된다. 너무너무 쉽죠? 이게 뭐 학생들 어려워하는 학생도 있는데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이건 어렵다기보다 적응이 안 돼서 못 풀 뿐이지 충분히 풀 수 있거든요. 뭐 시간이 남으니까 밑에 문제 4번까지 한 번 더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때 다 푼 거지만 예를 들어서 4번에 1번, 2번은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쓰는 걸 4번에 3번 해볼게요. 1번, 2번은 수업 시간 다 했던 거기 때문에 64 더하기 63은 이거잖아요. n-1 같다, n- 같다, 6으로 갔다, r, r, 마이너스 r로 따라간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n-l로 되니까 6 더하기 1은 7이 되고요. r로 간다, 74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문제는 이렇게 됐잖아요. 64 더하기 63은 70R이다. R을 구해라. 그래서 R은 4죠. 그런데 4만 적으면 셈이 안 된다 했잖아요. 맞죠? 74는 70 빼기 4, 73도 되니까 R은 4 또는 R은 3까지 적어야 완벽히 문제를 푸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대단히 수고 많았고요. 다음에는 원격 수업 없이 또 학교의 수업에 들으면서 열심히 수업 들어주시면 될 거고, 이 뒤에는 뭐 연습 문제라든지 스스로 확인하기는 여러분 스스로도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대단히 수고 많이 했습니다.